패트릭 위즈덤 같은 경우에는 우타자에다가 그리고 메이저리그에서도 이제 3년 연속 20홈런, 통산 홈런이 거의 뭐 90개 가까운 88 홈런이니까, 그래서 저는 강력한 올 시즌 홈런왕으로 지금 꼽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돈을 많이 받으면 지금은 다 가지고 계세요?
돈을 좀 많이 벌면 어디 뭐 좋다 이런 거 있잖아요.
좋다.
그런 것들을 좀,
돈이 많이 모여 있겠네요.
아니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요.
<laughs>
이승엽 선수는 워낙 홈런에 일가견이 있는 타자였고, 나중에 뭐 이대호 선수라든가 뭐 김태균 선수가 워낙 사이 좋은 성적을 냈기 때문에 골든글러브로 한 번도 못 받았다는 거는 끝나고 나니까 이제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음. 예, 워낙, 예. 음. 소크라테스를 버리고 새 용병 카드를 잡았거든요.
네.
어떻게 보세요?
패트릭 위즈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좋은 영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특히 우타자에다가 그리고 메이저리그에서도 이제 3년 연속 20홈런, 통산 홈런이 거의 뭐 90개 가까운 88 홈런이니까 사실 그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워낙 사실 뭐 타구 속도라든가 발사 각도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민감해 하시거든요.
음. 예. 예. 음.
아마 심재학 단장도 그런 쪽에 굉장히 귀가 탁 트신 분이거든요.
음. 음.
소크라테스를 포기하고 이 선수를 데리고 오면 오히려 좀 더 시너지 효과가 있다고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됐을 거예요. 예상을 했을 것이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3년 연속 좋은 성적을 냈던 소크라테스를 포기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강력한 올 시즌 홈런왕으로 지금 꼽고 있습니다. 패트릭 위즈덤 선수.
당시에는 이제 뭐 국민 타자라고 하죠. 뭐 이승엽. 이승엽과 유일하게 자웅을 겨룰 수 있는 타자가 장성호가 아니었나.
근데 이제 유형이 다르죠. 이승엽 선수는 워낙 홈런에 일가견이 있는 타자였고, 저는 이제 출루에 약간 야구의 꽃은 이제 홈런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똑같은 야구를 하고 있지만 서로 가는 길이 다른 거죠. 골든글러브로 한 번도 못 받았다는 거는 끝나고 나니까 이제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그거는 뭐 이승엽 선수 그리고 나중에 뭐 이대호 선수라든가 뭐 김태균 선수가 워낙 사이 좋은 성적을 냈기 때문에 골든글러브를 받지 못했다는 이런 거는 아쉬운 건 사실 저는 거의 없어요.
음. 예, 워낙, 예. 음. 저는 가장 궁금한 게 돈을 많이 받으면 지금은 다 가지고 계세요?
예. 그러니까 저는 주식 같은 걸 잘 안 하고요. 주변에서 이제 사실 돈을 좀 많이 벌면 이렇게 막 어디 뭐 좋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좋다. 건물 사라고.
저희 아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런 것들을 좀 무서워합니다.
예. 예. 돈이 많이 모여 있겠네요.
아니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요.
<laughs> 예.
근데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당연히 그 당시 뭐 받은 금액을 또 다 아시니까 뭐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너무 살만하신 것 같아요. <laughs>
해설자로서의 이제 10년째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름대로 재미도 있지만 그 현장이 주는 어떤 그 성취감? 저는 이제 그런 걸 늘 생각을 해요.
음.
아, 이 선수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뭔가 조금 변화를 가져가게 되면 갑자기 갖고 있는 실력이 확 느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아.
잠재력이 있는 선수들과 같이 야구를 한번 그 머리 맞대서 한번 해보면서 진짜 한번 우리가 포텐을 한번 터트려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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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늘 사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거기서 오는 성취감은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현장 언제 들어갈지 모르니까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는 해야 되겠구나 라고 이제 제 자신을 이제 채찍질하는 거죠.
음.
안 혼나기 위해서 야구를 잘해야 돼. 그래서 제가 1학년 가을부터 건국대학교 에이스가 됩니다. 또 건국대 우승도 시켰고, 그 SF올은 제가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처음 던졌는데 그게 가장 큰 효자 노릇을 했죠. 내가 던지니까 동길이 그걸 배우려고 했어요. 그걸 배우려고 했는데 손가락이 작아. 손가락이 작아서 자꾸 빠져. 삼성하고 코리안시를 하는데 장명무라는 사람이 삼성 감독한테 어필을 합니다. 이 공은 잘못된 공이다 해가지고 어필을 합니다.